그렇죠. 엉덩이가 절반 정도 밖으로 나오고요, 신부님. 자, 그대로 서로 마주 보고 웃으면서 일단 이제 우리 배경으로 찍을게요.
우리 같은 박수와 환호성으로 우리 두 사람을 축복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감사합니다.
혼인 서약. 저희는 오늘 내빈 여러분 앞에서 가장 소중한 서로를 평생의 반려로 맞아 다음을 서약합니다.
친환경이다 동물복지다 좋은 것 예쁜 것에 팡팡 돈을 쓰는 아내를 위해 언제든 무엇이든 사줄 수 있도록 함께 쇼핑을 다니고 돈을 잘 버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열심히 돈을 벌어오는 남편의 수고로움을 생각하며 알뜰하게 포인트 적립을 하겠습니다. 아직 싸운 적은 없지만 앞으로 불같이 화낼 일이 있더라도 그럴 수 있지 하고 잘 추스르겠습니다.
제가 말도 <laughs> 잘 듣고 애교로 사르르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결혼식을 위해 다이어트를 한 아내도 아름답지만 통통한 아내는 더욱 귀여울 것이므로 맛있는 떡볶이 만드는 방법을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스럽게 먹는 모습을 좋아하는 남편을 실망시키지 않도록 떡볶이를 배 터지게 먹겠습니다. 먹고 나서는 건강을 위해 강아지 같은 남편과 손을 꼭 잡고 산책을 하겠습니다.
세상에서 하나뿐인 공주님으로 평생을 보필하겠습니다.
항상 남편의 말에 귀 기울이고 대화하면서 존중하는 마음을 잊지 않겠습니다.
앞으로 살아가는 모든 선택의 순간에 사랑하는 아내를 최우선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만난 만큼 앞으로 평생을 함께할 동반자로서 항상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겠습니다. 2024년 4월 6일
신랑 김승찬,
신부 정정인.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하객분들께서는 박수로 화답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마찬가지로 우리 신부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혼 선언. 이제 신랑 김승찬 군과 신부 정정인 양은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 앞에서 혼인 서약을 통해 서로를 사랑하고 이해하며 아껴주고 지켜줄 것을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두 사람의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4년 4월 6일 신부 아버지 정규철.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두 사람의 결혼이
봉사 다망하심에도 불구하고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신랑 신부를 대신해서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또한 귀하게 키워서 우리 가족으로 맞이하게 하여 주신 신부 부모님께도 정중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신랑 김승찬 군의 애비 되는 김진수라고 합니다. 오늘같이 아주 기쁘고 뜻깊은 날에 축사를 하게 되어서 매우 기쁘게 생각되고 인생의 경험도 부족한 제가 은유적 표현이나 꼰대 같은 충고를 여기서 드리는 것은 크게 감동되지 않을 것 같아서 짧게나마 축사하는 마음을 전할까 합니다. 두 사람이 특별한 인연으로 평생의 반려자가 되고자 한다니 지근거리에서 응원하며 서로 배려하고 이해하는 마음을 백년, 천년이 되도록 변치 말고 행복하기를 바라며 항상 서로에 감사할 줄 아는 견고하고 건강한 부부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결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늘 행복과 축복이 충만하길 바라면서 본 축사를 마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 아버님께서 두 사람을 위해서.
창문을 두드리는 깨끗한 빗소리에 널 만나기 전 설렘이 더해가고 영화를 보러 갈까, 어디로든 떠나볼까. 투명하게 물든 거리를 함께 걸어볼까.
동영상 찍어. 동영상 찍어줘. 네가 찍어? 지금 엄마가 찍나?
더 가까이 작은 우산 속에 내 한쪽 어깨 끝이 다 젖어도 난 좋은 걸. 널 사랑하나 봐. 사랑에 빠졌어. 그 기분 좋은 느낌이 더 난 걷게 하네. 널 사랑하나 봐. 자꾸 보고 싶어. 매일 모닝커피를 너와 들고 싶어. 널 사랑하나 봐. 꿈은 아니겠지. 비를 타고 찾아온 수줍은 내 사랑. 널 사랑하나 봐. 너무나 행복해. 언제나 투명하게 나만 사랑해줘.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잘 살아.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너무나 감미로운 목소리로 우리 두 사람에게 축하 선물을 전해주셨습니다. 네. 박수! 박수!
내게만 내 꿈을 맡기고 싶어. 들어봐. 언제까지 내 맘에 하나뿐인 소중한 그 사람 너뿐이야.
넌 허리가 몇이니?
24요.
힙은?
34요.
어렸을 때부터는 눈이 좀 달라. 아무리 예뻐도 네 살이 모자라면 난 눈이 안 가. 흰 생머리에 바람이 불면 날아갈 것 같이 가냘픈 여자라면 난 맘이 안 가. 허리는 너무 가는데 힙이 커. 맞는 바지를 찾기 너무 힘들어.
Yeah. 앞에서 바라보면 너무 착한데 뒤에서 바라보면 미치겠어. Oh yeah. 널 어쩌면 좋니? 너를 어쩌면 널 어쩌면 날 어쩌면 좋니? 네가 왜 이렇게 좋니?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눈을 떼질 못하잖니. Yeah. 어머니 누구니? 도대체 어떻게 너를 이렇게 키우셨니? Break it down. 널 어쩌면 좋니? 너를 어쩌면 날 어쩌면 날 어쩌면 좋니? 네가 왜 이렇게 좋니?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눈을 떼질 못하잖니. Yeah. 어머니 누구니? 도대체 어떻게 너를 이렇게 키우셨니? Break it down.
자, 아, 예! 박수! 박수!
널 어쩌면 좋니? 어쩌면 좋니? 어쩌면 날 어쩌면 날 어쩌면 좋니? 네가 왜 이렇게 좋니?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눈을 떼질 못하잖니. Yeah. 어머니 누구니? 도대체 어떻게 너를 이렇게 키우셨니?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너무나 신나는 무대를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 특히 신부 어머님께서 해포를 다 푸셨어요. <laughs> 자, 네, 둘, 셋. 행복하고 축복된 결혼 생활을 위하여. 네, 축배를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되셨습니다. 네, 되셨고요. 어머니 아버지 올라오실게요. 그렇죠. 하나, 둘, 셋. 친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신부님의 친구 및 직장 동료 또는 지인분들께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